안녕하세요, 미니엘입니다. 오늘은 제가 토핑 소개를 할 건데 어, 제가 지금 할 게 이거밖에 없어요. 디아이와이는 지금 제가 없고 지금 이 교환에 들어있는데 교환할 사람이 한 명도 없는 거예요. 그래서 많은 신청해주셨으면 좋겠고요. 해주셨으면 좋겠고 어, 이거밖에 없지만 그래도 참여 부탁드립니다. 그 포장용품 말고 딴 거 해주셔도 돼요. 그냥 비녀줘요. 저는 상관없어요. 근데 되도록이면 토핑, 아니 토핑이란다. 그, 그 뭐냐. 그, 그, 그 포장용품으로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네. 오, 먼저 시작할게요. 진짜 바뀐 게 진짜 없어요. 완전 없어. 이거는 오이 토핑. 음. 어. 음, 일단 이렇게 있고, 그다음에 이거는 떡국떡 토핑. 야쿠 화이트고요. 다음은 참깨 깨 토핑 깨. 천사자토고, 얘는 아몬드. 얘는 별로 안 쓰는 것 같아요. 아몬드고, 얘 양배추. 얘는 새로 만든 당근, 아니 감자. 얘는 새로 만든 당근. 좀 연해졌죠? 음, 이거는 초코 롤케이크, 딸기도 만들어야 돼요. 얘는 얼음. 뭘로 만들었는지는 말 안 해드릴게요. 이거는 카레 떡볶이 떡, 짜장 떡볶이 떡. 얘는 그 통계란 자른 것도 있고 통인 애들도 있어요. 얘는 초콜릿 토핑.
얘는 그냥 떡볶이 떡 토핑. 하얀 색깔 떡볶이 떡. 얘는 그냥 뭐 파스텔이에요. 다 채색용이고 빵, 빵 채색이다. 어, 그런 거. 얘는 딸기, 제 수제 딸기. 얘도 써야 되는데 안 쓰고 있어요. 그리고 얘는 키위, 수제 키위. 얘는 수제 오렌지. 왜 이렇게 화면이 초점이 안 맞지? 이렇게. 그리고 얘는 체코 쿠키. 얘는 주황색으로 염색한 떡볶이 떡. 콘옥수수. 아이고, 얘는 아이스크림. 그리고 그다음은 어묵. 이 질감 표현은 못했고요. 까먹었어요. 김, 김, 김이고 얘는 통딸기. 채색을 잘 못했어요. 이 안에는 아무것도 없어요. 그리고 얘는 스틱들이 있는 애들. 여기는 그냥 기타 등등. 여기는 핑크 어묵, 당근, 햄, 떡. 하나는 그 떡국떡, 하나는 긴 가래떡. 그리고 얘는 그거 베이, 베이, 베이. 그 빵류, 빵류. 얘는 초콜 케이크 스틱, 초콜릿도 있고 있어요. 여긴 채소, 당근, 여기는 아니, 얘 감자, 당근, 고구마도 만들어야 돼요. 좀 노란색으로. 그리고 애호박, 저 안에 오이 있어요. 오이. 그리고 여기는 좀 연한 키위. 그리고 얘는 좀 진한 키위. 그리고 여기는 좀 딸기. 그리고 저 안에 있는데 오렌지 있는데 안 빼지네요. 그리고 얘는 남은 점토로 만든 양상추. 여기 뒤에는 김가루 있어요. 여기는 크런치들.
빨강, 아니 딸기 크런치, 오렌지 크런치, 블루베리 크런치, 얘는 초코 크런치. 분홍색이 없어서 그 보라색이랑 노란색 섞었더니 저런 색깔 됐어요. 응. 그리고 얘는 고기, 얘는 나뭇잎, 얘는 애호박, 새로 만든 거랑 예전에 만든 거 섞여 있고, 얘는 햄, 연한 색으로 만든 거 햄. 그냥 페퍼로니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얘는 무나 두부, 얘 면사리, 얘는 계란 후라이고요. 얘는 다 생물에 없는 것도 있고 있는 것도 있어요. 보라색, 분홍색, 갈색, 검정색, 하얀색, 금색, 은색. 다이소에서 샀고요. 얘는 없어요. 그냥 비었어. 얘는 그냥 다 밀리오레 토핑. 다 밀리오레. 바나나, 수박, 사과, 딸기, 자몽, 베이커리류, 토마토. 얘는 청고추, 파나 청고추, 얘는 홍고추, 계란지단, 얘 망고, 얘 버터 표현제, 느타리버섯, 얘는 고구마 스틱, 그리고 얘는 수저 포크 나이프 세트, 갈비 토핑, 얘는 그 방부제 얼음 토핑, 그리고 얘는 수박 화채용 토핑, 얘는 식빵, 얘는 소시지 피자용, 아니 피자빵용, 피자나 피자빵용. 얘는 생머리 빨주, 노연, 초화, 파 이렇게 있고, 진짜 달라진 게 없어요. 옛날, 옛날 이렇게 있고요. 노란색은 튀김가루 만드느라 다 없어졌어요.
어, 얘는 다 밀리오레 토핑 스틱들. 어? 얘는 얘 네 개는 그 딸기 있어야 되는데 없고 다 썼고, 오렌지, 레몬, 얘 여기 키위 있어야 돼. 다 밀리오레 토핑이고요. 그리고 얘네는 체리나 방울토마토, 그리고 블루베리, 황도. 골라 대박. 아, 얘는 없지. 그리고 얘는 젤리, 젤리들 있고, 얘는 휘핑크림 되어 있어요. 그리고 얘는 핑크 어묵, 아이고, 레진으로 만든 계란 노른자, 얘는 통사과, 얘는 통고구마, 면사리, 그리고 얘는 반딸기, 하스님 거 보고 만들었고, 얘는 피망, 청피망, 그리고 얘는 다 파스텔, 안 쓰는 파스텔이. 여기도 파스텔이고, 얘는 루파 트리나 초콜릿, 그리고 받은 그거 초콜 아니 그 토핑들. 얘는 라임, 그리고 그냥 슬라이스들, 얘는 초코가루. 여기는 다 비었고요. 그리고 얘도 다 비었고요. 얘도 비었어요. 음, 전체 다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있고, 총 몇 개인지는 모르겠는데 세고 올게요. 네, 총 스물여덟 개고 다섯 개는 비었어요. 이렇게 해서 토핑소개 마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미니엘리였습니다.